남신도 회원들과 청년 세대가 함께 개회 예배를 드려 의미를 더했습니다. 연합 예배 현장을 한혜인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제사십팔 회 한국기독교장로회 남신도회 전국대회와 청년회 연합수련회가 사흘간의 일정으로 강원도 평창에서 열렸습니다.
칠십 년 이상의 역사를 가진 한국기독교장로회 청년전국연합회는 매년 청년연합수련회를 개최해왔는데요.
행사는 두 단체 각각 진행되지만 첫날 개회.
지난해 참여 인원 부족으로 수련회를 열지 못했지만 올해 수련회는 기장 남신도회 도움으로 열렸다고 합니다.
어쨌든 이런 가운데 우리 모두 함께 안녕하십니까. 남인도회 전국연합회 제오십칠 회기 회장 황진장로입니다. 얼마 전에 제사십팔 회 남인도회 전국대회를 평창에서 성도님들의 기도와 협력으로 잘 마쳤습니다. 특히 이번 전국대회는 청년들과 함께하였습니다. 기대만큼은 결과는 아니었지만 이를 시작으로 청년연합회의 성장과 발전을 더욱 기대하고 있습니다. 협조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남인도회 주일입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서 남인도의 부흥과 성장에 대한 소명과 비전이 더욱 꿈꾸어지고 결단하는 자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특히 요즘에 교회들을 향해 밀려오는 여러 도전들에 막연히가 아니라 남인도 회원들이 앞장서서 막아내겠다는 거룩한 부담을 부여받는 그리고 다짐하는 남인도의 주일 예배가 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끝으로 회원 여러분들이 섬기시는 교회와 가정과 일터 위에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가 넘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